살다보면 까마득하게 잊고 지내다가 문득 떠오르는 추억이 있습니다. 얼마 전 시장을 갔다가 떡집 가판대에서 콩가루를 보고 생각난 것이 콩고물밥이었는데요. 다른 말로는 콩가루밥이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사오십 대 이상 분들이라면 생각나실 겁니다. 콩가루에 설탕을 약간 넣어서 밥에 뿌려 먹으면 그것도 맛있다고 먹었는데 요즘같이 자극적이고 맛있는 게 많은 세상에 아이들이 이런 걸 좋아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어릴 땐 이것조차도 없어서 가끔 별미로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콩가루의 고소함과 설탕의 달콤함 때문에 오랜만에 먹어도 참 맛있었습니다. 저는 혼자라서 보통 때는 그냥 밥에 뿌려서 먹지만 가끔은 예쁘게 먹고 싶을 때가 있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가족분들이랑 같이 쪼물딱 쪼물딱 만들어서 콩가루 솔솔 뿌려서 같이 먹으면 재미도 있고 옛날 이야기도 하고 추억의 음식은 맛뿐만 아니라 옛날 기억도 새록새록 살아나고 지금의 풍족함이 감사하고 소중하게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기억에서 잊혀지고 지워진다는 건 왠지 서글프기도 하지만 문득문득 잠자고 있던 기억들이 다시 생각나는 날에는 그 추억들이 다시 되살아나서 가슴이 벅차고 그립습니다. 콩고물밥 뭉칠 때 팁을 드리자면 약간 따뜻한 밥에 쪼물딱쪼물딱 많이 하시기보다는 손에 밥을 넣고 꾹 누른 다음 밥이 잘 뭉쳐졌을 때 모양을 만들면 쉽게 만들어집니다. 콩고물도 많이 남았고 찹쌀가루도 집에 있어서 간단하게 인절미를 만들려고 합니다. 찹쌀가루에 뜨거운 물을 붓고 잘 저어가면서 되직하게 반죽을 해줍니다. 처음부터 물을 많이 붓지 마시고 조금씩 넣어가면서 농도를 맞추면 됩니다. 기호에 맞게 설탕이나 소금을 약간 넣으셔도 됩니다. 반죽을 한 다음 전자레인지에 삼 분 정도 돌려주면 되는데요. 저는 전자레인지가 없기 때문에 찜기에 삼배 보자기를 깔고 쪘습니다. 인절미를 만들 때 떡매치기를 하잖아요. 떡매치기를 하면 할수록 쫄깃쫄깃해지기 때문에 저도 수저를 가지고 여러 번 올렸다 내렸다를 했더니 치면 칠수록 탄력이 생겨 쫀득해지더라고요. 여기서도 옛 조상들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저는 콩가루에 설탕을 조금 넣었습니다. 콩가루를 적당한 용기에 골고루 깔아준 다음 콩가루 위에 인절미를 부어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원하는 모양이 만들어졌다면 그 위에 다시 콩가루를 부어서 덮어줍니다. 이 과정이 조금 번거롭게 느껴진다면 모양을 동그랗게 만들어서 콩고물을 묻혀서 먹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 세상은 어쩌면 첨가물과 소스 맛에 길들여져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만든 음식들이 엄청 맛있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말 그대로 건강한 맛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일 이런 걸 만들어 먹는 건 쉽지 않겠지만 저는 오늘 그때는 그랬지 하면서 감성 한 스푼을 더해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매일매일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